Hello everyone, nice to meet you. My name is Jade. My Korean name is Kyungmoon Nam. I got a EOP winner this month, so I'm very proud of myself. As you see, I'm not good at speak English, but I always try to speak English. Anyway, I will talk about detailed environment in Korean Zone. Please wait. 네, 여기는 Korean Zone이에요. 학원이나 기숙사 같은 경우는 안에 내부에서 항상 영어를 써야 돼서 솔직히 좀 답답한 면도 있는데 그만큼 영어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제 자신에 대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것 같고요. 사실은 저도 여기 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도착하자마자 코디네이터나 매니저 형들 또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었고, 네, 무엇보다 밥이 맛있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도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원장님도 되게 섬세하게 세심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공부를 할 수 있게 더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제 선택에 대해서 후회는 없고 오히려 더 잘했다고 확신이 듭니다. 만약에 어학연수를 생각하신다면 여기 학원 C21에 오셔도 분명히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여기서 이 학원에서 같이 웃으면서 공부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또 만나요.